안녕하세요. 잔잔바리 미용 채널의 궁달언니입니다. 오늘은 가르마펌 스타일을 해볼 건데요. 지난번 영상과 약간의 많은 방법, winding하는 방법이 차이가 있을 거예요. 눈여겨서 한번 봐주세요. 오늘 모델을 해주시는 고객님은 사실 길이가 조금 애매한 길이긴 한데 욕심을 내셔가지고 도전을 하셨습니다. 자, 먼저 가르마선은 6대4 정도의 가르마 라인을 타고요. 저렇게 가로로 winding을 진행합니다. 두 단 정도 가로로 winding을 하는데 이때 바퀴수는 두 바퀴를 진행합니다. 두 바퀴를 말게 되면 강한 C컬 내지는 약한 S컬 정도의 컬감이 생긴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단까지는 가로로 winding 해줍니다. 깔끔하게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가로가 아닌 사선 섹션을 이용해서 얼굴 방향으로 두 바퀴 winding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가로로만 두 단은 볼륨감을 형성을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사선으로만 애들은 뒤로 넘어가는데 얼굴 라인을 이렇게 감싸주면서 넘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런 식으로 winding을 하면 뭐 애즈펌 뭐 이런 스타일들 있잖아요. 요런 애들처럼 약간의 이마폭을 좀 좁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winding을 진행하면 되는데 오른쪽 같은 경우는 가르마 6대4에서 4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한 단만 가로로 winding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사선으로 winding. 사선으로 첫 번째 저 winding을 할 때 각도가 너무 죽어가지고 winding을 하게 되면 가로로만 부분하고의 연결되는 부분이 조금 안 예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각도를 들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기본 90도라고 보시면 돼요. 자, 마지막 사선에서 마지막입니다. 깨끗하게. 자, 뒤쪽도 마찬가지로 두 바퀴. 후두골 뒤쪽에 볼륨감이 좀 없는 분들은 뒤쪽 같은 경우는 뭐 두 바퀴 반 이 정도 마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라인은 약간의 V라인으로 winding을 진행하시면 안착되는 느낌이 훨씬 더 예쁠 거예요.
자, 그 다음은 꼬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저 꼬지를 제일 끝에다 하게 되면 텐션이 그 부위에 딱 안착이 되기 때문에, 자, 보세요. 여기선 아래쪽에, 그럼 아래쪽은 붙고 반대쪽은 볼륨이 살게 되겠죠. 그래서 정수리 쪽은 볼륨감을 살리고 아래쪽은 딱 붙게. 그리고 열처리 15분, 자연방치 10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화는 10분 진행했습니다. 10분. 10분 하고 라인은 살짝살짝 풀어줬어요. 항상 라인은 제가 중화를 하고 나서 한 2, 3분 있다 바로 풀릅니다. 자, 머리 감고 나온 상태고요. 머리 말릴 때는 찬바람하고 따뜻한 바람 인정사정없이 털면서 말리시면 됩니다. 지가 알아서 찾아가요. 자, 머리 말리고 난 다음에는 무게감이 쌓여있는 부분에 양감을 조절을 해줍니다. 그러면 되게 자연스럽게 표현이 되겠죠? 백 쪽에 양감을 줄여주면 좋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비교가 확실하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